정상적인 상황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잠시만요.
KBS가 지금 정상적인 상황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국정원 돈 어디다 쓰셨어요?
KBS가 지금 정상적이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국정원 돈 어디다 쓰셨어요? 자, 국정원 돈 어디다 썼냐고요? 국정원 돈 어디다 썼습니까?
역사상 최악의 기자란 평하십니까?
잠시만요. 자, 국정원 돈 어디다 썼습니까?
아니, 창피하지 않냐고 고대영!
국정원 돈 어디다 썼어요?
말씀하고 들어가세요.
잠시만요. 국정원 돈 이백만 원 어디다 썼어요?
놓으세요, 놓으세요.
어디다 흘렸던 가지고 호텔에서 호텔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국감 준비하고, 어?
어디 썼습니까?
당신이 무슨 국민을 지켜 후배를 했어?
말씀하시고 들어가세요.
아무도 당신을 선배 생각하지 않아!
말씀하시고.
자, 국정원 돈 이백만 원 어디다 썼어요?
죄송합니다. 국정원 돈 이백만 원 떳떳하면 한 말씀 해주세요.
어디 갔어 이백만 원?
현대차 골프 접대 받고 국정원 돈 이백만 원 어디다 썼어요?
골 골프 접대하고 또 얼마나 썼어?
이백만 원만 자, 현대차 돈, 현대차
얼마나 나왔냐고 거기서?
한 말씀 해주세요.
골프 접대 받고 국정원 돈 이백만 원
보도 책임자로서.
정말 후배들한테 부끄럽지 않은가?
어디다 썼어요?
책임자로서 한 말씀 해주시죠.
죄송합니다.
역시!
잠시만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한 말씀 하고 들어가시죠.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데요. 이백만 원에 대한 해명 말, 한 말씀 하고 들어가시죠.
공영방송의 수장으로서 한 말씀 해주시죠.
아니, 한, 한마디라도 말씀을 해주세요.
공영방송의
왜 말을 못합니까? 죄 지은 게 없으면.
국정원 돈 어디다 썼습니까? 국정원 돈 어디다 썼어요?
국정원은 어디 있었습니까?
국정원 몇 번 만났습니까? 국정원 사람 몇 번 만났어요?
KBS 명예회복으로부터 그 돈 어디 있었습니까?
여기 여기 자, 이백만 원 어디다 썼어요?
기자셨잖아요. 답변해 주셔야죠.
눈 뜨고 얘기하세요.
예?
똑바로 보세요.
국정원 돈 이백만 원 어디다 썼어요?
똑바로 보라고요.
자, 고대영 사장님.
당당하면 당당하면 똑바로 보라고.
아니, 증인이에요.
자,
공영방송 사장이
그렇게 당당하지 못해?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증거물하고 증인이 확실히 있지 않습니까?
답변하세요. 답변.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부끄럽지 않으세요?
잠시만요.
사장 당신이 좋아하는 증거물하고 증인이 확실히 있잖아요.
기자셨잖아요, 기자.
눈 덮다, 눈 덮다. 똑바로 얘기하라.
그것도 부인합니까?
똑바로.
돈 받으셨어요?
잠시만요.
안 받으셨어요?
자, 국감장에 오는 거 창피하지 않으세요?
돈 받으셨나요? 말을 해보십시오.
예?
돈 받으신 거라고 얘기해보세요.
한 말씀이라도 하세요.
국정원 어디다 썼어요? 이백만 원 어디다 썼어요?
잠시만요.
그 방송을 통해서만 얘기할 겁니까?
자, 국정원 돈 어디다 썼어요?
후배들하고 직원들하고 국민들한테 얘기 좀 해보세요.
국정원 요원 몇 번 만났습니까?
사장님 좋아하는 증거물과 정확히 않습니까?
당당하다며! 당당하다며! 아무것도 받은 게 없다며!
나, 어?
국정원 돈 받고.
왜 말을 못하나 고대영 씨?
자, 모,
아니, 그러니까
취재를 물어올 때마다 증거 찾고 증인 찾았잖아요.
모든 조합원 지금 퇴직 요구하고 있습니다.
취재원 찾고.
아, 이렇게 취재하셨나요?
이렇게 취재하십니까?
이렇게?
사퇴 의사 없어요?
앞에 나오 나와주세요.
사퇴하세요.
사퇴 의사 없어요?
앞에 나와주세요. 들어가겠습니다.
사퇴 의사 없습니까?
후배들한테 직원들한테 한마디만 해보세요.
들어가겠습니다.
아니, 한마디만 하면 보내드릴게요.
사퇴 의사 없어요?
나와주세요. 진실을 좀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백,
한마디만 해보세요.
돈 받으셨나요?
한마디.
그것만 답해주세요.
이백만 원 어디다 썼습니까?
돈 받으셨습니까?
사장님 좋아하시는 증거물, 증언 다 있지 않습니까?
고대영 사장님, 이백만 원 받으셨습니까? 국정원으로부터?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셔야죠.
받으셨나요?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KBS 사장 입장에서 경찰 포트라인에 설 겁니까?
여러분 밀지 마요. 잠깐만요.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후배들 직원들한테
들어가겠습니다.
잠시만요.
박선배!
예, 예, 들어가겠습니다.
박정만 뭐 하는 겁니까 이게? 선배!
관계 없는 분들은 다.
좀요. 알겠습니다. 한 마디만 물어볼게요. 국감장에 오셨으면 이백만 원 수수 의혹과 KBS 파업으로 인한 비정상적인 방송 사태에 대해서 국민들과 KBS 직원들한테 한 말씀 좀 해주십시오. 왜 국회, 국회 방어 직원이 그다음에 회사에
이건 안 나오고 싶었나 하나?
이렇게 많은 언론들이 궁금해하는 것을 국정에 대해서 물어보는 사안입니다. 그리고 지금 진행 중도 아닙니다. 국감이. 아직 의원들이 들어오지도 않았잖아요. 뭘 준비해야 되죠? 다 들어와 있잖아요. KBS 파업 사태와 국정원 이백만 원 수수 의혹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 고대영 사장님, 사장님 이전에 기자십니다. 왜 국민들한테 뒤에 숨지 말고 국회 방어원과 회사에 숨지 말고
뭐하는 씨! 그 뭐 하는 거지, 입 막고? 당신 뭐야?
KBS 기자 입 막으라고 누가 고대영 사장이 사주했습니까?
왜 기자를 막아?
제가 말하는 게 틀렸습니까? 제가 물리려고 썼습니까?
국정원 이중화 직원 아세요? 사장님, 이중화라고 아시죠? 돈 받으셨나요? 이백만 원?
후배들이 이렇게 좀 사퇴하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입장은 한 말씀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만 좀 해주십시오.
KBS 사장께서 한 삼십 명 정도 되, 삼, 사, 삼, 사십 명 정도 되는데 그렇게 무슨 생각이 후배들이 지금 나가라고 하는데 무슨 생각이 좀 드시나요?
그만 좀 해주십시오. 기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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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자님,
그 어제 이사회에서 KBS 뉴스 나인 시청률이 다른 방송사 시청률보다 높다면서 다 합친 것보다 높다면서 KBS 신뢰도가 가장 높다 방송 중에 이렇게 주장하셨는데 시청률하고 신뢰도와 직접적인 상관이 있다고 생각하셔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기자님.
네.
아, 기자님 그만하십시오. 기자님, 죄송합니다. 그만하십시오.
하는 거잖아요. 여기서 취재하면 안 된다는 법을
안 됩니다. 아, 여기 취재한 적이 한 적이 없습니다.
다 해요.
저희가 국회 사무총장한테 나중에 질의할 겁인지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아닌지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는 거에 책임지셔야 될 겁니다.